옛날 우리가 가을에 가을 소풍 가잖아요. 낙엽이 하나 둘씩 떨어지고 있는 추수의 계절을 맞이한 시골 농촌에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. 시골 마을로 가을 소풍 가볼까요? 조용합니다. 늘 그러하였듯이 시골 동네는 조용합니다. 아유, 이 집집마다 개를 키워가지고, 아이고, 누굴 좀 만났으면 좋겠지만 이렇게 조용하니 누굴 만날 수 있을까요? 옛날에 이 콤바인하고 한창 경기가 왔다 갔다 했을 그런 동네예요. 아주 돌담이 있다. 오우, 저 멋진 집에. 엄마야, 들어오자마자 집이 멋져요. 개 뛰어난다. 쉿, 개 뛰어나와요. 야야야야, 괜찮아요. 괜찮아, 괜찮아. 아, 동네 옛길 좀 보세요. 저쪽 어르신한테 하면, 와, 어르신 계세요. 저쪽 가서 어르신한테 여쭤보고 가야겠다. 동네 소풍은 그 동네 주민한테 여쭤봐야 돼요. 여기가 어르신 댁이에요. 저 계신다. 시골에는 아버지 댁이에요. 와, 우리 아버님. 아버님, 저 지붕 위에 와송이 있어요. 와송. 저 일부러 키우시는 거예요?
아니, 지들이 컸지.
야, 옛날 그 돌담길에 아유, 요 아버님 혼자 사시네요. 아, 이제 이발을 막 해드렸거든요. 한번 나오기가 힘드시잖아요. 야, 요 집은 얼마나 됐을까요? 돌담길 맞아요. 돌담길이 아니라 지금 뭐야? 돌담이야, 돌담. 오, 높다. 이렇게 반찬 해 드시려고 이 토란인 것 같아요.
해질녘 편안한 새소리와 아주 그냥 아이고 그냥 뭐 예 아버지 아이고 고구마 잘 됐다. 이 아버지 고구마가 이렇게 잘 됐네요. 옛날 농사집입니다. 이 마늘도 잘 되셨다. 좀 어지럽게 보이지만 이 농사에 다 쓰는 물건들에게. 아, 손을 어이구 어이구. 제 아버지도 뭐 들고 오시네 또. 아, 뭐 따셨어요 또. 에이, 또 호박 주신다고. <laughs> 아, 아버님 드시지 뭘 또 호박 주세요.
다 먹을 거 있어.
<laughs>
내 혼자 다 못 먹어.
아, 들깨향이 참 좋다 근데. 에이, 우리 정겨운 아버님이 동네 구경시켜줘서, 자, 우리 아버님 따라서 가을 소풍 가보시죠.
이
와,
집 땅을 안 밟으면 다닐 수가 없었어.
아이고, 진짜 양반네다. 아, 좋다.
이 집이 작은 집이고,
네.
이게 우리 집이잖아.
네.
대나무 있는 데가 이제 원 큰 집이요.
오.
그 큰 아들은 그 대전에서 변호사로 한다 그러더라고.
아, 돌담발.
이 집은 막내.
네. 아.
<laughs> 여기 첫째.
네.
여기는 몇 개인지는 몰라. 근데 요 집은 막내.
아.
서울로 가서 작년 가을.
아유, 아버지, 저 집 빈집이에요, 저기.
이것도 빈집. 이것도 비었어.
아, 저도 오래됐다.
저것도 비었지. 이거.
동네 왜 이렇게 빈집이 많아요?
사람들이 이제 죽으면 빈집이요.
아, 들어올 사람이 없으니까.
예. 근데 사람들이 땅값은 많이 받으려고 그러고,
아, 이게 누가 사긴 하나?
그러니까 들어오는 사람이 없지.
요새 저 배추 난리하는데 이 집 배추 잘 됐다.
예. 예.
배추 봐요. 배추 농사가 이렇게 잘 됐네요. 할머니 일하시나 보다. 아, 여기도 사람 살아요.
예.
아, 이 할머니. 안녕하세요, 할머니. <laughs>
안녕하세요. <laughs>
와, 이거 뭐 웬만하면.
아니, 아픈데 좀 조금씩 하시지.
<laughs> 아유, 연세 많으신데 또 뭔 일을.
젊은 양반 누구세요?
아, 이발사, 이발사. 예. 아, 요도.
저도 올해는 담이 넘어갔네.
아, 저 넘어간 거예요.
넘어가서 이건 벌써 넘어갔네.
작년에는 안 넘어갔잖아.
원래 봄에
그러니까.
봄에 넘어갔어요. 봄에.
예. 요도 넘어가.
아, 동네가 조용하네, 좋다. 아, 저도 빈집이에요.
요거?
예.
예. 할머니, 이 집 비었어요? 이 집 비었어요? 안 비었어요? 요거. 까만 거, 요거.
그 집은 비있어도 주인이 있어요.
주인이야 다 있겠지.
아,
아니, 저게, 딸이 사놓고 새로 지으려고.
가져와? 아, 사놨다고?
아, 다행이다, 그래도.
얻어가 새로 지으려고.
아,
아, 아, 요도 사람 사네.
저기도 할머니 혼자 살아.
아, 이제 다 혼자 사시더라고요. 아, 요 할머니는 허리가 많이 굽으셨는데.
응. 이 어때? 봄보다 많이 더 굽었는데, 봄에보다.
아이고, 참. 야, 그래도 여기 집을 지으려고 요 따님이 들어오실 건가 봐요.
응. 딸이 샀대잖아.
아, 누가 들어온다니까 반갑네.
나도 저기 안동에 엊그저께 갔다 왔는데,
어.
와서 그냥 살으라 그러는데, 수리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내가 돈이 없어서 못 가겠다 그랬어요.
아, 이게 뭐 매매도 아니고 들어서 살라고 그러고 수리해놓고 또 뭐 나중에 또 큰일 나잖아요, 그러면.
그 이제 각서를 써야지. 그냥은 안 돼.
아, 각서를 써야 돼요. 아,
써야지. 못 들어가도 재료비가 2,000원 들어가겠던데.
아,
재료비만.
아, 그렇게 들어와 살아라 했을 때는 각서를 쓰고 들어가야 되는구나.
그럼 내가 그 사람 인건비 들여서 할라 그러면은 못 들어가도 7, 8천 들어가.
아, 예. 아, 아, 네.
재료값까지 다 하면은. 그럼 뭐 해?
아. 아버지, 여기 뭐 심었어요?
이거 쪽파.
야, 쪽파 봐봐요.
아이고, 이걸 누가 농사기 다 지었을까? 와, 참.
이 정도는 뭐
다들 할아버지, 할머니밖에 안 계신데.
요리 이렇게 가면 또 들어갈 수 있고.
아이고, 이거, 이런 거는 왜 세를 안 주고 왜 저렇게 비워놔요?
누가 새 산대?
아, 매매는 안 돼도, 임대도 안 되고요.
누가 이 시골에 와서 사냐고.
아, 그래도 제 시골 찾는 사람도 사실은 많은데.
안 그래?
예, 아버님, 이거 봐, 이게 가을 대추도 이거 벌써 땄을 텐데. <laughs> 이 따먹을 사람이 없네요.
그냥 하나 따먹으면 되지.
이 다음에 거 따도 돼요. <laughs>
이 지금 다 말라 들어가네.
아, 아이고, 정말. 이거 다 대추가 주렁주렁 달렸는데. 아, 딱 그 대나무 좋다.
저쪽에서부터 여기까지.
아이고야, 이건 부잣집이다.
그러니까
지금 문이 열렸어요.
그 할머니가 항상 살아.
아이, 사세요. 아이고, 할머니가 이 집을 어떻게 관리하실까?
셋째 며느리가 되지, 그 할머니가.
예. 아, 어떻게 첫째 며느리가 아니라 셋째 며느님께서 집을 <laughs> 찾아주네. <laughs> 아, 이제 뭐가 다, 이 뭐가 더 이제 노랗게 변하겠네요.
연한 물에 묻어가지고.
<laughs>
여기 한번 보고 볼까? 이 빈집이잖아.
와,
대추 잘 됐네.
와, 세상에 기둥이랑 지붕이 이렇게 멀쩡한데. 이렇게, 이야, 이거 멋있다. 아, 다 옛날 부잣집이다.
예?
아버님, 여 부잣집이 옛날에.
아, 부잣집
와,
저 집이 최고 부잣집이야.
요도 집이 범상치 않은데요.
이런 집은 내가 알았으면 여기 와서 수리하고 여기 와서 살았을 건데.
아버님, 여기는 집이 멋스러워요.
<laughs>
이야, 이게 고택이 많아가지고 이게 제가 어디 지금 조선시대 와 있는 것 같네요. 다 멀쩡해 보이지만, 아버님 요거는 그 황토 질 때 저 그 집이랑 안에 뭘 섞었어요?
처음에 수수깡을 엮어.
예.
이렇게 나무를 해가지고 수수깡을 해서 새끼 가늘게 꽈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엮어서 올라가지.
예.
그리고 나서 이쪽 흙 바르고 안에도 흙 바르고 그래가지고 하는 거지.
아, 우리는 옛날에 그 아버지가 볏짚으로 했었는데, 볏짚 이거 쓸어가지고 얘는 수수깡으로 했네.
네. 이런 건 수수깡으로 한 거고, 볏짚으로 한 거는 벽돌을 찍은 거지.
예. 맞아요. 마당에 벽돌 찍었어요, 옛날에.
예. 그 벽돌 찍은 거하고 이거하고는 틀리지. 딱 보면 알지.
아, 아버님 이거 옛날에 이거 똥찌개 그거네요.
물찌개, 똥찌개.
물찌개, 똥찌개. <laughs> 야, 이게 옛날 게 그대로 살아있어요. 저 장작을 다 못 대고 삶을 마감하셨네, 여기도. 그 장작이 저렇게 쌓여있어요. 참 정겹기도 하고 아까운 옛날 집이네요. 제 아버님 말씀처럼 이게 누가 사실 들어와 살겠어요. 아유, 방이 조그만데 아깝다.
수리 안 하면은 힘들어.
아버님, 이건 방이 되게 조그매요.
다 그만하지 뭐.
아,
다 그만해.
이 집이 참 잘생겼는데.
다. 옛날에는 방을 크게 할 수가 없었어.
네. 아,
돈이 많이 들어가니까. 이 재료가 그렇게 큰 거가 없어.
네. 아,
지금은 나무 긴 것들이 있는데, 그때는 나무 긴 거가 어디 있어.
어, 어,
이게 보통 8자, 8자라고.
여덟 자.
2m 40, 2m 40, 가로 세로.
아, 아이고, 저 새 소리가 엄청나요, 아버님. 새 한번 구경하고 갈까요? 새가 잡히려면. 야, 요 길이 있어, 이렇게.
백도 없대.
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. 맨날 찻소리에 소음에 시끄러우시죠? 자연의 소리를 듣고 가시죠.
자연의 소리였습니다. 쟤들이 긴장돼 있으니까 자리를 좀 피해주죠. 이건 할머니 댁이라는데, 아버님, 이거는 할머니가
안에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, 이 큰아들이 작년에 이거 싹 칠 싹 하고 수리하고 그랬어요.
아, 야, 멋있다.
내가 저 화장실 그 뒤에 묵은 나무, 죽은 나무 있어서 내가 쓰러뜨렸지.
와, 이게 진짜 이게 사람 사는 집이에요.
비어가지고.
정자가 아니라.
큰 집이지.
이거 뭐 문화재 같은데?
그렇지. 그 돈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려고.
문화재에다가 이게 뭐 문화재 뒤에 소 마구도 있어요. 이게 그러면 저기 옛날에 하인들이
많았지.
있었을 것 같아요, 이게.
그럼.
이야, 이게 뭐 벼슬아치. 엄마야, 이거 봐요.
저기 내가 사는 집이잖아.
예. 아, 아버님 이제 이 벼슬아치들이 수에 쓰고 난 거리던 그런 것 같아요.
칠 다시 하고 하느라고
예, 와, 멋있다.
많은 품이 들어갔지 뭐.
그 세상에 이렇게 버려지고 있네. 이야, 옛날 고택이에요. 여기도 80이 넘으신 할머니 혼자 사신대요. 이야, 멋스럽다. 옛날 우물이요? 흙으로 매달아놔? 어휴!
저 물 있잖아.
야, 옛날 우물을 다 보면 이렇게 흙으로 다 이렇게 좀 메워놨는데, 야, 옛날 우물이네. 야, 이게 큰 댁이었음을 말해주고 있네요. 아버님 댁도 여기가 100년이 된 거예요.
100년이 넘었어 이제.
야, 그렇죠. 지붕에 와성도 있지. <laughs> 아, 아버님, 겨울에 고구마 구멍으로 올게요.
예.
<laughs> 네.
고구마 저 있지? <laughs> 그거 다 구워 먹을 거야.
네, 알겠습니다. 아버님, 난로 만드세요, 그러면. <laughs> 네, 아버님, 감사합니다, 오늘.
예.
네, 감사합니다, 아버님. 또 건강히 잘 계세요.
예.
감사합니다.
아, 참 인자하신 시골 아버님이셨네요. 처음 보는 제게 호박도 하나 주시고 추워지면 고구마 구워 먹으러 오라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, 아버님. 정이 뚝뚝 묻어나는 어느 시골 동네였습니다. 시청하신 모든 분들 인정 많은 오늘 하루 되십시오. 깍새TV였습니다.